미니멀하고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프렌치 시크 스타일 좋아하시죠? 버뮤다 팬츠는 여름 프렌치 시크의 키 아이템이죠. 린넨 셔츠나 슬림한 니트 top과 매치하면 심플하면서도 은근한 멋이 있는 꾸안꾸 스타일이고요. 우리 모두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 쓱 입으면 생기 있는 프렌치 시크 룩이 되죠. 이때 바지가 너무 폭이 넓은 오버사이즈면 안 돼요. 프렌치 시크 스타일의 핵심은 핏이 잘 맞는 깔끔함에 있거든요. 좀 더 feminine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면 올해 많이 구입하셨을 레이스나 셔링이 사랑스러운 블라우스와 코디하세요. 슬쩍 트렌드를 더한 boho chic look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살짝 힘을 빼고 싶다면 폭이 좁은 팬츠를, 더더 feminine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짧고 밑단이 퍼진 팬츠와 코디하세요.